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아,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다시 출발하는 이 시간, 이 말씀이 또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고 목표가 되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말씀을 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말씀 붙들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다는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흐트러지고 또 어려워지고 또 도, 자, 자리로 돌아가려고 하겠지만 그래도 오늘 동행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 안에 순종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은 사무엘상 십육 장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함께 읽을 말씀을 중심으로 외모보단 중심, 외모보단 중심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볼 수밖에 없지만, 그리고 거기까지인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속을 보시고 우리 마음을 보시고 우리 믿음을 보십니다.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은요, 사무엘이 예, 하나님께 직접 들은 말씀이에요. 아, 사울 왕이 불순종해서 아, 사무엘은 사울 왕을 버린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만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왕을 세웠고요, 기름 부음을 받았고요, 그동안 같이 일하고 도왔던 왕이 하나님께 버림받았으니 이 낙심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상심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리고 다시 만나지 않는 동안에 사무엘은 슬퍼했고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사무엘은 새로운 왕을 세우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이라는 곳을 찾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거기에 가지만 베들레헴 사람들에게는 어느 날 갑자기 사무엘이 온 거예요. 지금 왕하고 척지고 있는 그 사무엘이요. 어, 그러니 우리한테도 무슨 야단을 치러 오시는 건가? 아, 경고를 하러 오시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죠. 또 어, 만약에 이 왕과 척을 지고 있는 이 사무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반역으로 여겨지거나 또는 그런 일에 엮여지면 그 다음엔 굉장히 큰 비극이 올 것 아닙니까? 그러니 예, 물었습니다. 아, 사무엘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움직입니다. 아, 내가 예배를 드리러 왔노라. 이새라는 사람, 이새라는 사람의 가족들도 초대하라고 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예배가 끝나고 같이 음식 먹는 자리에서 이새의 아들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 예, 하나님이 정하신 새 왕이 있습니다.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 야, 맞아. 이 하나님이 새로 세우신 임금감이다. 이 느낌을 언제 받았어요? 예, 사울을 처음 임명할 때 하나님이 사람을 정해놓고 부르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인가 보다 했습니다. 그때 사무엘에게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이 외모를 보지 말고 나는 중심을 본다. 너는 외모를 보지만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아, 나는 중심을 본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엘리압이 멋있게 생겼고 키가 컸던 모양이죠. 근데 아니었어요. 둘째 아들이 옵니다. 이새의 둘째 아들 아비나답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멋있고 키도 커요. 아니에요. 중심을 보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셋째 아들 삼마 지나갑니다. 일곱 아들이 지나갔는데 사무엘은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 아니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어, 여기 오지 아니한 막내 아들이 있다는 걸 알아듣습니다. 막내 아들은 지금 양을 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예, 막내이기도 하고 제일 부족하기도 하고 이 형들이 이 잔치에 차, 참여할 때 뒤에서 심부름을 하고 허드렛 일을 하는 그 막내 아들이 불러 올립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 이 다윗을, 여덟 번째 아들 다윗을 하나님은 선택하셔서 왕으로 삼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십니다. 첫 번째는 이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laughs> 격려가 됩니다. 아, 하나님은 예, 잘생긴 사람을 찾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은 키 큰 사람을 찾지 않으시는구나. 조금 더 넓혀보면 하나님은 예, 미국에서 영어를 더 잘하는 사람을 더 사랑하시는 건 아니시구나. 아, 하나님은 아, 그 능력에 있어서 부한 아, 재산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뭘 하는 사람을 더 사랑하시는 분은 아니시는 거야. 하나님은 예, 그 예쁘고 잘생긴 또는 어, 학력도 좋고 또 집안도 좋고 그것을 보시는 분은 아니시는구나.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요, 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다섯 번도 넘게 시집을 갔던 여자였어요. 수치스러운 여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안에 중심을 보셨어요. 그 안에 정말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을 보셨어요. 삭개오는 다른 사람들에게 세리였습니다. 매국노였고, 그 다음에 구두쇠였고, 부자, 돈만 쫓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마음에 새로운 삶을 믿으려고 하는 마음을, 중심을 보셨습니다. 이 베드로는 어부였지 않습니까? 그 어부를 예수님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큰 일을 할 수 있는, 즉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중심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은혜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의 모든 환경과 보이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를 안으시고 용납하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외모를 보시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두 번째로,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을 말씀을 묵상하시니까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고 하면 그러면 중심을 보시는 건데 중심은 괜찮으십니까? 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꺼내놓을 중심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중심을 보시면 내 중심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이 사람이다, 정말 믿음이 있구나, 정말 능력이 있구나, 아, 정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구나가 아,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중심의 사람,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기를 믿음이 있으십니까? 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지니라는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이제 돌이키고 회개할 일인데 들키지 않아서 넘어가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은혜로운 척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아닌 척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보시고 믿음대로 될지어라고 하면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하나님 향한 마음처럼 될지어다 하면 우리 가운데 중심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바로잡기를 원합니다. 아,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뒤로 하고 하나님이 제일 중요한 사람, 주님의 자리가 있는 사람, 그리고 어, 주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 사람, 주, 저 주님을 향한 마음에는 뒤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님이 우리에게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시고 우리 영혼을 귀하게 여기셔서 구원을 주셨는데 우리도 다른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기를 원합니다. 쉽게 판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뒤에 가서 후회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겉모양 보고 판단해서 아, 예쁜 거 보고 결정을 했는데, 아, 잘생긴 거 보고, 아, 능력이 있어 보여서, 또 아니면 나한테 잘해줘서 결정했는데 후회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 학교에서 일할 때 하버드 출신이라고 뽑았는데 아유, 모든 사람하고 부딪혀서 다 망가뜨려요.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피부색으로 판단하고요, 우리가 가진 걸로 판단하고요, 해온 걸로 판단하는데요. 예, 우리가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이잖아요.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외모로 보고 판단하는 사람이라는 그것을 우리 기억해서 판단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 용납받았으니 용납받고, 하나님 내 중심을 보시니 그 중심을 보고 믿음과 믿음끼리 만나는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 다시 기억하고 다시 믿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 우리가 중심을 꺼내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고, 아, 다른 사람이나 또 다른 일을 할 때도 우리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하고 살아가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돌이킵니다. 주님이 내 안에 믿음을 보시면 우리 안에 주님의 자리, 주님을 향한 마음, 또 주님의 일을 향한 열정이 부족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외모로 보고 학력으로 보고 고향으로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내 판단 기준으로 보았습니다. 우리 용납하시고 안으시고 내 중심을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눈으로 끌어안기를 먼저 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도 사무엘상 이야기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